무엇에든 달려들었다.
울릉도에 들어갔는데 울릉도에 오토바이를 팔러 갔어요. 참 극성스러운 사람이죠. 팔러 들어갔는데 울릉도에 배가 끊기면 못 나오잖아요. 배가 끊기면 못 나오는데 거기서 울, 거기 가서 팔아만 주는 게 아니라 거기서 또 이제 경찰서인지 파출소인지 또 오토바이 타 뭐 거기에 대한 요, 교육도 시켜달라 그랬나 봐요. 그랬더니 교육시켜주면서 오토바이를 또 판촉을 한 거예요. 세상에 포항에서 울릉도가 어디예요, 세상에.
그렇게 돈을 벌어 삼십 대 중반에 이미 지방에서 유지소리를 들었던 무웅. 그제서야 가족과 함께 여행도 다니고 인생을 적당히 즐길 줄 아는 여유를 누리기 시작했다. 그런데
여보세요? 네? 아, 에, 뭐라고요? 내 수표가 부도가 나요?
예, 포항 기아부품에서 사장님 명의로 발행된 것이 회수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그게 얼마입니까?
일억 팔천 정도입니다.
일억 팔천?
믿고 수표책을 빌려주었던 처남에게서 문제가 터진 것이었다.
여보.
어? 어, 괜찮아. 너무 걱정하지 마. 안 되면 뭐 시골 가서 소나 키우지 뭐.
네? 시골이요?
왜? 가기 싫어? 걱정하지 마. 얼핏 계산해 보니까 한 오천만 원 남겠던데. 우리 서울로 갑시다.
서울요? 그럼 여기는
여기? <laughs> 여기 집하고 땅, 상가 모두 날아갈 텐데 뭐가 문제야.
어떻게 정말.
걱정하지 마. 나만 믿으라고. 어차피 맨손으로 시작한 게 나야.
부도를 수습하고 나니 남은 돈이 오천만 원. 서울 변두리의 아파트를 하나 장만한 무웅은 남은 돈으로 한 오토바이 배터리 회사의 전국 총판을 차렸다.
도대체 어디가 고장난지 이거 알 수가 있나 이거. 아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남일 배터리 한번 써보시겠어요?
그리고 은행 빚에다 친척의 돈까지 끌어들여 전국 방방곡곡을 돌며 필사적인 판촉전을 벌였다.
아, 우리 남일 거 안 씁니다. 아, 저 제가 좀 봐드릴까요? 잠깐 비교보세요.
아, 이거 엔진은 아직 쓸만한데요. 아, 이거 아, 바킹을 갈아야겠네요.
그래요?
바킹이 다, 예.
기계 좀 만져보셨어요?
아, 이게 저도 그냥 이것저것 부품 가게니 뭐니 다 해봤습니다. 하다 보니까요, 남일 배터리가 괜찮더라고요.
영업 전략은 역시 고객 본위. 어떻게든 고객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자 애를 쓴 것이다.
그래서 제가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선전이 안 돼 있어요.
그래요.
예.
이거 주고 가세요.
아, 그렇게 할까요? 그럼요, 제가 몇 개 더 놓고 갈 테니까요. 써보시고 무슨 문제가 생기면 연락 주세요. 아마 만족하실 거예요.
어, 지금은 안 되고요. 되는 대로 곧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삼 년을 뛰자 주문이 밀려들기 시작했다.
여보세요? 예, 남일입니다. 예, 예. 아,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저, 그, 저번에 보내신 물건 제대로 받으셨어요?
여보세요? 아, 박 사장님.
예. 아, 하자 없다니 다행이네요.
예. 아, 부산에 오백 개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남일입니다.
예. 제가 곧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광주 삼백 개하고요. 대구 팔백 개 주문이 있습니다.
어, 오케이.
이제 재기하는 것은 시간 문제로 보였다. 그런데
여보세요? 아, 예, 나 총판의 황인데요. 배터리 오천 개만 빨리 좀 보내주세요. 네? 아니, 못 준다고요? 아, 여보세요? 아니, 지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예?
국내 총판을 맡겼던 회사 측이 수출 주문이 밀려들자 생산된 배터리 대부분을 단가가 좋은 수출 쪽으로 모조리 돌려버린 것이다. 그간의 노력이 물거품이 된 것은 물론 자신의 아파트와 친척의 전 재산까지 날려버린 뭉. 자살을 생각한 것만도 한두 번이 아니었다.
뭐 죽겠다고 이제 뭐 이제 뭐 한강변에 가가지고 보면은 그 이제 우리 딸내미 그 이제 형주 얼굴이 보이죠. 보이면 못 죽어요. 이제 보면 에휴, 내가 쟤는 저걸 갖다가 공부 못 시켜. 어? 나도 옛날에 내가 저기서 죽어버리면 내보다 더 불행해지잖아요. 나 커난 과거가 있는데.
게다가 뭉에게는 마지막 카드가 있었다.
여보, 이제 어쩌죠?
시골로 갑시다.
뭐라고요?
가서 화전을 해먹든지 해야지. 더 이상은 정말 안 되겠어.
애들은요? 학교는 어쩌고? 난 안 가요.
가야 돼. 이제 도시생활하면 정말 지긋지긋해. 우리 짐승이나 키우며 삽시다. 나 짐승 키우는 거 자신 있어. 당신 안 간다면 나 혼자라도 갈 거야.
목장인가 어디 노들 목장인가 어디에서 예, 일을 했다 하더라고요. 모성으로 있을 때 거기서 하는 일을 보면서 나도 언젠가는 이런 걸 하나 가져야 되겠다는 그런 야심을 품었대요. 옛날부터 어릴 때 땅 밟고 사는 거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언젠가는 언젠가는 내가 하리라. 농장을 하리라. 항상 그런 마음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전혀 개의치 않았죠.
설마 그러죠?
예, 설마. 예, 진짜로.
어린 시절 무흥 씨에게 천대와 서름의 땅이었던 농촌. 그러나 성인이 되어서 또다시 기댈 곳이 없어진 무흥 씨의 선택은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가족들을 설득한 그가 농촌으로 갈 때 가져간 돈은 고작 이백만 원. 그러나 무흥 씨는 두렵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차피 맨주먹 인생이라는 데서 나온 자신감이었습니다. 하지만 결코 쉽지는 않았습니다.
짐승들을 보면은 예, 막 그 우유병 가지고 젖 먹이고 하는 거 주사 놔주고 하는 거 보면은 자식보다 더 정말 애절하게 하는 것 같아요.
용인의 한 마을로 들어가 월세 오만 원짜리 방을 얻은 무웅. 남은 돈에다 형수한테서 삼백만 원을 빌려 마련한 땅 천평에 뜸부기, 오소리 등 갖가지 동물을 키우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차츰차츰 농장을 넓혀나갔다. 그러던 그가 청둥오리를 주목한 것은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오리는 여러 사람이 알더라 이 말이죠. 뜸부기는 내 입으로 입으로 전해가지고 팔아야 되고, 오리는 찾아오는 사람이 내가 선전하는 사람, 이야기하는 사람보다 더 많으니까 수요가 너무 많다는 뜻이에요, 앞으로.
십일월에 우리나라에 날아와 삼월에 떠나는 겨울 철새 청둥오리. 식성이 좋은 데다 면역력이 강하고 성질이 온순하다는 것 또한 무웅이 청둥오리를 택한 이유였다. 당시 몇몇 농가에서 사육되던 청둥오리의 주 수입은 고기와 병아리 분양. 알은 이월에서 유월까지만 낳았기 때문에 고정적인 수요가 없었던 것이다. 그런데
어, 아저씨, 예, 그 청둥오리 알 있어요?
알요?
예, 하루 한 개씩만 먹으면 몸에 좋다던데 어때요? 공급해 줄 수 있습니까?
아저씨, 아니 어떻게 한겨울에 철새 알을 삽니까? 아마 겨울에는 한 개 만 원 주고도 못 구할걸요?
그래요? 어, 그거 좀 구했으면 좋겠는데. 네, 알겠습니다.
<laughs> 참나 그 양반은 웃기는 양반이네. 가만, 만 원?
한겨울에 알을 낳게 하면 만 원이라.
그 사람이 가는데 뒷모습을 딱 보니까 꼭 필요로 한 사람이에요. 내가 봤을 때. 아차, 이거 병아리 값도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는. 연구를 한번 해보자. 이래서 이제,
사계절 알을 얻기 위해 무웅이 착안한 것은 청둥오리로 하여금 계절 감각을 잊게 만들자는 것. 다양한 실험이 시도됐다. 온도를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고 잠을 재우기도 하고 며칠씩 못 자게도 해봤다.
당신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냐고? 나도 더 이상 못 참아. 언제까지 오리궁뎅이만 쳐다보면서 살 거냐고. 언제까지 이럴 거냐고!
당장 그만두지 못해?
난 이렇게 못 살아. 더 이상 이렇게 못 살아!
미안해. 조금만 더 참아줘. 이건 확실하게 되는 사업이라고.
되는 사업? 벌써 삼 년이야, 삼 년! 가족을 택하든지 오리를 택하든지 알아서 해!
아니,
나는 앞으로 십 년을 내다본다는 거죠. 지금 소득이 아니라 나는 십 년 소득을 내다보고 하는데 이제 잔소리 하지 말라는 거죠. 니는 모르니까. 근데 여자 좁은 소견에는 애들아 그렇잖아요. 아빠들 좀 단란하게 이러고 살고 싶은데 눈만 뜨면 가는 거예요. 눈만 뜨면 새벽에.
무웅은 모든 조건을 청둥오리가 주로 알을 낳던 봄에다 맞추고 먹이도 봄에 주로 나는 것을 구해다 먹였다. 그렇게 하길 삼 년째 되던 해 겨울.
알이다. 알이야. 드디어 청둥오리가 겨울에 알을 낳았어. <laughs> 성공이다. <laughs>
봄에만 알을 낳는 철새가 연중 알을 낳게 됐다. 당시로선 획기적인 성공이었다.
그러고 이제 성공한 거 아니에요. 이제 생산은 이제 끝났으니까 생산, 다른 사람보다 많이 생산했고 또 연중 생산하니까 겨울에 알을 팔 수 있단 말이야. 한 사람이 분명히 만 원 줘도 못, 못 산다 하고 짜불똥 짜불똥 하는 사람을 생각만 하면은 만 원짜리 알 아니에요. 만 원짜리. 어? 그래서 아, 이건 이제 됐다 그러고
그 전에 한 마리당 연간 칠팔십 개의 알만 낳던 청둥오리가 그 두 배인 백육십 개의 알을 생산한 것이다. 이제 남은 문제는 대량 생산. 무웅은 서둘러 값비싼 자동 부화기를 구입했다.
부활은 망치겠는데 병아리를 사만 마리를, 한 달에 사만 마리를 번식을 시켰어요.
그 오리들이 다시 알을 낳기 시작하자 일손이 바빠졌다. 무웅은 곧장 일본으로 날아가 자동 알세척기를 수입했다. 열 살 때 거리에 내던져진 후 당해온 온갖 서름과 고통을 일거에 날려보낸 꿈같은 성공이었다.
이제는 뭐 끝났다. 이제는 이제 오리에서는 이제 끝났다. 돈 벌었다. 어? 뭐 이제 이제는 우리나라에 내가 이제 최, 최고로 이제 어? 오리 사러 오는 사람 이제 삼천 원짜리 그 오천 원 팔던 거 그냥 삼천 원씩 병아리 팔면은 아 계산해보세요. 돈 아 백육십 개 놓으면은 삼천 원씩 계산하면 칠십 퍼센트 부화율이 떨어진다고 계산했을 때 이건 돈이 그냥 황금이라. 어? 열 배를 불려주는데 이런 가치가 어딨냐 이거지. 이래서 이제 기분이 들떠가지고
부화기에 알을 넣기만 하면 한없이 쏟아져 나오는 청둥오리. 그런데 무웅이 미처 생각지 못한 것이 있었다.
잘 팔릴 줄 알고 부화를 막 시키는데 안 팔리니까 사람만 들어가면 밥 달라고 막 옷을 물고 뜯죠. 아, 미쳐요. 어? 아휴, 그래서 야, 내가 네 시집만 보내줄게. 내가 이제 도저히 시집만 보내줄게 하고 그때부터 소문을 낸 거야. 아, 뭐 말만 잘하면 오리 그냥 준다.
자, 잘 키우세요. 감사합니다. 네.
팔리지 않는 오리. 하루에 들어가는 사료값만도 엄청난 액수였다. 그렇다고 굶겨 죽일 수도 없는 노릇. 무웅은 비통한 심정으로 병아리를 나눠주었다. 그런데 병아리야 부화를 시키지 않으면 그만. 문제는 날마다 쏟아져 나오는 알이었다. 알을 팔기 위해 발이 닳도록 돌아다녔지만 오리알을 받아주는 백화점은 없었다. 오리알 특유의 비린내가 문제였던 것이다.
아빠, 좀 팔았어요? 오리알 이거 다 어쩌죠? 이거 만 팔천 개나 돼요.
다 파묻자.
예?
아빠가 트랙터 가르쳐 줄 테니까 네가 파묻어라.
차마 무웅 자신의 손으로 파묻을 수 없었던 오리알 만 팔천 개가 아들의 손에 의해 땅속에 묻혔다.
알 파묻을 때요. 그거는 내 살을 떼서 파묻는 거랑 똑같아. 내 재산을 그냥 파묻는 건데. 생각해보세요. 이게 그냥 나가가지고 돈을 만들어가지고 들어와야 되는데 팔러 다녀봐도 안 팔리는 거 아니에요.
비린내를 없애라. 또다시 연구가 시작됐다. 온갖 방법이 동원됐다. 미꾸라지를 먹이기도 하고 칡덩풀, 곤충, 심지어 조개 껍질과 바다모래를 퍼다 먹이기도 했다. 그러던 중 어쩌다 들깨목과 뽕잎을 먹였더니 맛이 달랐다. 거기서 생각이 미친 게 기왕이면 몸에 좋은 약초를 먹이자는 것.
그때 이제 음양각이 정력제로 많이 알려졌어요. 그리고 신선초가 케일, 케일도 이제 저 뭐 가락시장에 갈 것 같으면은 뭐 농장에서 나오고 난 다음에 파지가 많이 나오잖아요. 이 파지를 활용하는 쪽에서 그 사료를 쓰면은 사료의 성분에 다 들어가니까 또 잡식성이겠다. 이래서 이제 그걸 먹여보니까 실제로 좋더라고요. 내가 먹여보고 이제 알을 생산해보니까.
비린내만 없앤 게 아니라 몸에도 좋다. 이 방법을 곧장 특허 출원한 무웅. 이렇게 생산한 알에 청둥이라는 독자적인 상표를 부착해 다시 백화점 판매를 모색했다. 판매 전략 또한 차별화했다. 질 좋은 오리알을 적정량 생산해 고가에 판매하는 방식을 택한 것이다. 때마침 불어온 건강식품 열기에 힘입어 무웅의 청둥 오리알은 백화점과 축협, 대형 유통센터 등 육십여 개 매장에 독점 납품됐다. 무웅이 비로소 성공 궤도에 오른 순간이었다.
성장 일로를 걷던 무웅 씨도 아이엠에프 한파를 맞이해 파산 직전에 호된 홍역까지 치릅니다. 그러나 그간 쌓은 신용으로 위기를 넘긴 무웅 씨, 이제 그의 꿈은 전국에 청둥오리 프랜차이즈점을 개설하고 외국에까지 자신의 오리를 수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성공과는 별개로 무웅 씨에게는 풀리지 않는 응어리가 있습니다. 잃어버린 동생 필웅 씨에 대한 그리움이 바로 그것입니다.
무웅 씨 평생의 소원은 자신이 잃어버린 동생 필흥 씨의 얼굴을 다시 한번 보는 것. 경찰 조회 결과 전산망에 올라있는 동생 나이 또래의 한국 남자들 중 김필흥이란 이름은 단 한 명.
네.
그러나 경찰의 확인 결과 그 사람은 동생이 아니라고 했다.
들로도 입양을 보냈습니다. 그 전까지는 미국만 했어요.
혹시나 하는 맘에 또다시 해외 입양기관을 찾은 무웅 씨. 샅샅이 뒤졌지만 거기에도 동생 필흥의 이름은 역시 없었다.
대부분 성별 아동인 경우가 많습니다.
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 예비 여기 있다. 아이고 열렸다. 야, 고개 좀 밑에 좀 주고 렐렐렐렐렐렐 렐렐렐.
시시때때로 떠오르는 동생에 대한 그리움을 달래주고 위로해주는 건 역시 오리였다. 규모는 크지 않지만 어려서 거리에 내던져진 후 닥쳤던 수많은 난관을 이기고 이루어낸 이 농장. 더구나 자신이 좋아하는 일인데다 정말 사랑하는 동물들과 함께 지낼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무웅 씨가 스스로 성공했다고 자부하는 이유였다.